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오늘 날씨는 더운 날씨였고요. 아, 오늘의 중요했던 일은 어, 계속 작업하는 거랑 <laughs> 그 작업하는 거랑 내일 수트낭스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한국말로 하면은 뭐 논문 심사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만든 영화를 심사하는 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서 교수님들 앞에서 이제 제가 어떤 의도로 영화를 만들었고, 영화를 만들면서 무슨 일이 있었고, 뭐 어떻게 됐는지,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교수님들과 질의응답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그거 준비를 좀 해야 되는 게 있었고요. 음, 아직 다 끝내지 못했어요. 그래서 더 해야 되고, 그리고 제가 그 영화의 한국어 자막을 지금 또 작업하는 중이어서 이번 주 안으로 그 작업을 좀 끝내야 돼가지고 그거 작업을 또 좀 했습니다. 어, 네. 오늘은 사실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이상하게 보낸 <laughs> 하루여가지고 이거를 어, 어, 네. 여기다 얘기를 해도 아마 다 이해를 못하실 것 같아서 얘기하지 않도록 하고요. 음, 더워서 머리가 너무 안 돌아가요. <laughs> 능, 능률이 잘 오르지 않는 약간 그런, 네, 그런 기분입니다. 음, 오늘의 즐거웠던 일은 네, 뭐 별게 없고 그냥 까메리 귀엽고 그 덥, 더우니까 이게 뭐 그게 별로 없어요. 네, 다른 게 어, 사고가 무, 느려지고 무뎌집니다. 이게 여름일수록 이게 그 감각들이 많이 죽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네. 그리고 어, 이거는 오늘의 반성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인데 제가 오늘은 밥을 저녁밖에 안 먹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저녁에는 비빔면과 그 이틀 전인가 제가 만들었던 그 해물 부추전 반죽이 있어가지고 그거 부쳐가지고 먹었습니다. 네, 물을 많이 마셨고요. 어, 목이다. 아, 아무튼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해야 될 일이 남아서 좀 하다가 자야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.